하는데요. 일단 잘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제가 이제 기술 쪽에 공부를 한 사람이라서 기술 이야기밖에 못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요. 일단 지금 이제 새로운 첨단 기술이 계속 발표가 되고 기술 발전 속도가 눈부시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막연하게 아까 뭐 따라가거나 그런 부분들을 따라가는 부분도 있고, 오늘 여러분들이 창출하기도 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취미라든지 그런 디자인 작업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창출할 수도 있고요. 그런 거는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첨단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멀게 느껴지는 그런 것이지만 실제로는 쉽게 접할 수 있고 그런 정보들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배워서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좀 전에 했던 말인데요. 근데 역설적으로 지금 인터넷이라든지 기술들이 지금 현재 기술들이 발전함으로 해서 여전히 첨단 기술이라든지 최첨단의 기술들은 여전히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지점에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이제 최첨단의 어떤 뭐 그런 테크놀로지들에 대해 잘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예전에 비해서 정보와 인터넷의 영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최첨단은 아니지만 첨단에 가까운 그런 기술들, 불과 2, 3년 전에 첨단이었던, 최첨단이었던 그런 기술들이 이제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점점 되어가고 있어요. 인터랙션 테크놀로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몇 가지 제가 또 보여드릴 것들은, 처음에 이제 기존에 이제 키보드와 어떤 콘솔 형태의 그 장치에서 GUI가 나오면서 되게 이제 큰 혁명적인 사건을 이루었는데, 여기 마우스도 보시면은 이게 초기의 마우스 프로토타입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쉽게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프로토타입에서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요즘 이제 가장 이제 인기 있는 몇 가지의 인터랙션 테크놀로지를 적어 들어봤는데, 저기 보면은 NERL이라는 곳은 그 미츠비시 일렉트로닉스의 리서치 연구소거든요. 지금 여기 멀티터치 우리가 이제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 멀티터치 테이블을 처음으로 이제 개발을 해서 많은 곳에 이제 비록 이제 일부에게 보급을 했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보급을 했던 최초의 사례는 미츠비시에서 만들었던 다이아몬드 터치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거가 이제 보급이 된 거는 몇천 대, 몇백 대 수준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물론 이제 실험실에서만 접할 수 있었고 되게 비싸기도 했고, 쉽게 우리는 저 존재조차도 몰랐었죠. 그러던 것이 제프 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2006년에 그 새로운 방법을 발표를 했어요. 그게 이제 이런 그 FTIR이라고 하는 기술을 이용한 건데, 사실 이 기술이라는 것이 그렇게 대단한 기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은 전반사라는 원리를 이용한 건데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물리 시간에 배운 내용이에요. 근데 이전까지 이런 멀티터치 device를 만듦에 있어서 기술적이라든지 실제로 다이아곤 터치 같은 경우는 어떤 전자기장을 이용한다든지 되게 어려운 기술들을 이용했는데 지금 제프한이 했던 이 혹시 보셨죠? TED에서 제프한이 만들었던 저기 멀티터치 같은 경우는 전반사라고 하는 누구나 중고등학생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그런 기술을 이용해서 되게 저가형으로 물론 이제 프로젝터라든지 카메라가 점점 싸지고 컴퓨터가 싸지면서 이제 영향을 받은 게 있지만 그렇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이 작업이 나온 이후로 멀티터치 device가 되게 대중화되는데 큰 기여를 했고요. 그다음에 마이크로 키넥트는 좀 다른 경우지만 이 경우는 실제로 상업적으로 사용이 되고도 있고 그러면서 그렇지만 키넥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일반인이 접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인 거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지금 문화 이제 서로 이제 직접 만들어 보는 문화와 그 다음에 이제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이제 오픈 소스의 문화가 이제 많이 보급이 되어서 지금 멀티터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했었는데, 네. 이렇게 오픈 소스 커뮤니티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NUI 그룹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Natural User Interface를 연구하는 그룹이거든요. 이 안에는 여러 가지 그룹이 있어서 주로 이제 multi-touch device를 만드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여기 위키에 보시면은 어떻게 처음부터 만드는지, 어떤 재료를 고르는지, 그 다음에 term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져서 공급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자료를 참조를 하시면은 여러 가지, 물론 여러 가지 넘어야 될 난제들이 있지만 저런 multi-touch device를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여기서 어떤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probing 라이브러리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몇 가지 보여드릴 사례들은 최근 몇 년 전에는 되게 비싼 테크놀로지였던 것들이 이제는 쉽게 접할 수 있는 테크놀로지가 된 것이거든요. 지금 예로 든 것이 위모트라고 아시죠? 위라는 게임기가 있어서 이제 위모트라는 device가 보급이 되었는데, 제가 이제 전공을 가상현실을 전공을 했어요. 대학원에서. 그래서 이제 가상현실에서 실제와 같은 interaction을 하게 하려면은 사람의 view를 화면의 view하고 일치시켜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tracker라고 하는 device를 사용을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설치되어 있던 것만 해도 4명이 쓸 수 있는 device가 한 5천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게 불과 한 8년 전의 일인데, 8년 전의 일인데, 그 이후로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위가 나온 게 2005년 정도 되니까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년 사이에 이 device가 10만 원 안에 4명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device가 되었죠. 그래서 이 사례는 여러분 좀 이따가 동영상에 보여드릴 텐데요. 어떤 연구원, 프린스턴 대학교의 연구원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연구소에 있고요. 이 친구가 이제 여기 이 device 중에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초음파를 이용하는 거라든지 또는 적외선을 이용한 vision tracker 같은 device들이 있는데 그 vision tracker에 쓰는 원리를 그대로 IR 이제 그 램프를 가지고 tracker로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위모트에 있는 장비 자체가 저게 가능하게 해주거든요. 물론 왜냐하면 이제 vision tracker 같은 경우는 IR light들이 있어서 그 카메라가 어떤 삼각 측량 방식으로 가상의 이제 그 머리 쓰고 있는 tracker의 3차원 위치라든지 orientation을 찾아주거든요. 그 방식을 동일한 비슷한 형태로 간단 한 2, 3만 원 하는 위 리모트를 통해서 구현해 주셨던 거죠. 이 친구가 했던 작업도 오픈소스화 되어서 구할 수가 있고요. 네, 좀 이따가 로딩되면 보여드리죠. 요즘 이제 나와 있는 가장 현대적인 device는 Kinect라고 하는 게임기인데 역시 게임 쪽에서 많이 발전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 뭐 technocracy가 그것을 주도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제 산업에서 주도하는 영향이 크죠. 실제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보급화되기 전에는 이런 device, 일단 요거는 이제 IR tracker 방식의 motion capture device인데 제가 다른 사진이 이거 말고 이제 실제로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저런 장비들을 붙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motion capture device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걸 리서치했었던 때가 한 2007년 정도였거든요. 그때 가격만 해도 한 1억 정도 했었어요. 그걸 하면 이제 그 사람의 어떤 skeleton을 찾아주고 움직임을 다 찾아주는 그런 장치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이제 어떤 간단한 20만 원 정도의 게임기 안에 device로 가능한 거거든요.
My name is Johnny Lee, and in this video I'm going to show you how to perform head tracking with a desktop virtual reality.
그뿐만 아니라 그것이 이제 그것을 프로그래밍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커뮤니티, 컨트롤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그것도 오픈 소스로 제공하는 그런 커뮤니티까지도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 가시면은 재밌는 이름들이 있어요.
Display using the Nano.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device로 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Now first, what do I mean by a desktop VR display? Well, if you think about most computer screens, they're typically used to display flat images, a little bit like a picture that you see.
갤러리.
Even if they
해볼게요. 여전히 느리네요. 인터넷이 되게 느린데, 네. 그리고 이제 이것들은 이제 주로 IT 테크놀로지였는데, 이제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되게 보급이 되고 있거든요. 이건 뭔가 하면은 유전자 분석이라든지 실제 유전공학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실제로 실험실 레벨에 있던 것들이 사람들이 되게 이제 저렴한 수준으로 구성할 수 있고, 또는 사람들이 돈을 모으거나 같이 모아서 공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제공됨으로 해서 바이오테크놀로지조차도 이제는 취미의 단계에 이르는 그런 시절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와이어드에 나왔던 기사에 보면은 실제로 뉴욕에 이런 DIY 바이오테크놀로지 어떤 센터가 생겼다 하는 기사가 나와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다른 한 예는, 이 예는 제가 2005년에 그 레오나르도라는 미디어 아트 쪽에 그 저널이 있는데 그 저널 표지에 나왔던 작품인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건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이용한 건데 이건 아트 작품이죠. 이건 좀 기대할 수 있는데 어떤 그 석고나 뭐 석고는 아닐 것 같고 플라스틱 같은 어떤 손 모양의 그 sculpture에다가 그 실제로 피부 세포의 이제 콜라겐 같은 걸 배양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사용한 거죠. 여기서 배양액 속에 담가서 그 세포가 배양이 되어서 저 손을 덮는 저런 작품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이런 사례들도 이제 아까 여기 설명했듯이 유전공학이나 이런 사례조차도 이제 쉽게 이제 대중화되고 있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것도 이제 다른 인터페이스의 한 예인데, 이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거는 이제 tangible interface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2000년대 초반부터 이제 많이 개념이 되었던 건데, ubiquitous computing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소개될 때 pervasive computing이나 tangible interface라는 개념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됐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은 만질 수 있는 물건들을 인터페이스로 사용하자는 거거든요. 이제까지 GUI 같은 것들이 어떤 가상의 메타포만을 이용하는, 가상의 메타포와 또 어떤 마우스와 키보드라고 하는 어떤 실제로 가상의 클릭이라든지 가상의 interaction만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사용했었는데, tangible interface 같은 개념에서는 실제로 만질 수 있는 prop을 가지고 어떤 interaction을 해서 특정한 동작을 해주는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 있는 그렇게 사용하는 사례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기술적으로 어려운 것이 아니라 보시면 카메라 하나와 LED가 있어서 LED는 조명을 하기 위한 거고요. 카메라가 어떤 물건의 컬러를 샘플링을 하면은 그 컬러 샘플링한 것을 텍스처를 이용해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작업인데, MIT Media Lab에서 한 작업이고요. 근데 물론 여기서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그래픽을 처리를 한다든지 붓터치를 구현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어려운 일인데, 이 인터페이스 자체를 여러분들이 만드는 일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착안을 잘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얼마든지 인터넷에서 그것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걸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다른 형태의 인터페이스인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우산은요. 여기 우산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날씨 데이터를 가져와서 비가 오려고 한다든지 그런 이제 예보를 받아서 비가 올 예보가 있으면은 그 우산에 LED 불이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산을 가져가 주세요. 그다음 여기 옆에 보이는 저 동그란 구슬 같은 거는 smart orb라고 하고 여러 가지 ambient orb라고 불리는 제품인데 어떤 데이터를 visualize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ambient display는 아까 tangible interface나 일반적인 디스플레이랑 인터페이스랑 조금 다른 점은 그 앞에 인터페이스들이 어떤 그 attention, 주의를 집중해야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는 데 반해서 ambient device는 이제 주의의 바깥에 있는 ambient한 곳에 있는 어떤 장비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주의를 집중할 때 바깥에서 땡 하고 소리가 나면은 그쪽으로 집중이 옮겨가죠. 그렇지만 이제 물론 이제 주의는 옮겨가지만 그 주의를 집중하고 있는 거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정보를 전달하자는 게 이런 컨셉인데, 어쨌든 이것 자체도 아까 봤었던 어떤 스마트한 device의 일종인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 보드가 있거든요. 이 보드는 이 ambient orb나 ambient umbrella를 파는 회사에서 만든 키트예요. 그래서 저걸 사서 인터넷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이제 아두이노라든지 여러 가지 tool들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있으실 텐데 몇 가지의 사이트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Makezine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나요? 네, Makezine 약간 취미 어떤 잡지인데요. 여기 Make라는 잡지에는 뭔가 재밌는 걸 만드는 것들이 그냥 올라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가장 재밌는 사례들로는 CNC machine 같은 거 있죠. 여러분 CNC machine 같은 거 사서 살려면 몇 천만 원씩 하고 몇백만 원씩 하죠. 근데 여기 보면은 Makezine에 나와 있는 사례 중에는 한 300달러 정도의 CNC machine을 만들고, 그래서 그 CNC machine을 만드는 법들이라든지 그때 사용할 라이브러리 같은 거 공개가 되어 있고 그 과정까지 동영상이라든지 이미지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또 실제로 이제 작년 인천이라든지 작년 아르스 엘렉트로니카에서도 그런 작품을 봤는데 이 DIY CNC machine을 이용한 어떤 데이터 visualization 작품 그런 것들이 꽤 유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또 여러분들 3D 프린터도 있죠. 3D 프린터도 되게 고가인데 여기서 한 1000달러 정도 규모 가격의 3D 프린터를 DIY kit으로 팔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거 재밌는 걸 한다면 이게 Makezine을 참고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제 하드웨어를 통해서 무언가 device를 만들려고 할 때 가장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두이노죠. 네, 좀 느리고 아까부터 다른 거부터 보죠. 간단한 키넥트를 이용한 어떤 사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좀 재밌는 사례가 있어요. 물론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만들 때 있어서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가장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김원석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디자이너한테 필요한 로직이라든지 디자이너나 엔지니어의 공통적으로 필요한 그 로직이 뭔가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mechanical logic이라는 말씀을 쓰셨는데 되게 좋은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비주얼하게 뭔가를 그린다든지 그런 intuition을 표현하는 것들은 되게 잘 되어 있는데 그것이 어떤 논리적인 프로세스를 통해서 그 비주얼로 이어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훈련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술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 부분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Make라든지 아두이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예제들을 실제로 만들어 보고 그런 거 많이, 많이 이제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거기 있는 예제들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언젠가 자기 것이 되는 날이 있을 텐데 그때 이제 뭔가 한계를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수학이라든지 컴퓨터 사이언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사이트들을 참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 보여드린 Make 사이트 같은 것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좀 재밌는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거는 뭐죠? 김태경 씨가 원래 이제 소셜 네트워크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소셜 네트워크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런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을 했어요. 포키라는 사이트인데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발명가가 되는 사이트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소셜 네트워크 같은 형태라 볼 수 있고 집단 지성이 모여서 프로덕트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어떤 빨래 집게를 한다. 그럼 빨래 집게에 대한 것들이 이제 올라오고 그것을 이제 어떤 식의 어떤 그 빨래 집게를 디자인할 거냐, 그 사람들이 의견을 내죠. 의견을 내면 커뮤니티가 선정을 하고 거기에 실제로 이제 전문가인 제품 디자이너가 같이 참여를 해서 실제로 제품화시키고 그 수익을 나눠 가지는 그런 게 있는데요. 소셜 네트워크 중에서 이제 좀 재밌는 사례인 것 같아가지고 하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쿼키라는 곳인데요. 인터넷이 느려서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여러분들 직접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네, 제가 발표할 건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